상현 선수 청코너죠. 준결승전 경기 응원을 하고 있는 박상현 선수, 내 안경 2조 많은 응원단들이 두루고등학교 박상현 선수한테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중등부 60kg 광주체중 출전. 부산체중 이지훈 출전. 중등부 60kg
감사합니다. 나천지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출전.
67kg 그레코 로만행 고등부 경기 준결승전 경기죠. 그렇습니다. 67kg 하면 가장 많은 선수들이 출전하죠. 아주 좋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을 쓸 수 있는 체급이 67kg 체급이 되겠습니다. 황금 체급이죠. 우리나라 유한수 선수가 67kg에서 세계 챔피언, 세계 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 2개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67kg 우리나라에서 국가대표가 되면은 세계 시합에서 충분히 금메달을 획득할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체급이 67kg 경기가 되겠습니다. 방어를 잘하고 있는 두루고등학교 박상현 선수. 그렇습니다. 아주 여기까지 준결승전까지 올라올 수 있는 선수들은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죠. 가포란 데가 있죠. 그 학교에서 위치 좋은 데서 운동을 하고 있는 이대훈 선수. 임지우 대훈행 화이팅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만 1대0으로 홍코너 이대훈 선수가 앞서가죠. 만약에 이대훈 선수가 여기서 스탠딩에 점수를 못 따면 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박상현 선수한테 좋은 찬스를 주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1대1에서 박상현 선수가 점수를 못 따더라도 후취점으로 승리하는 거죠. 그래서 이대훈 선수는 스탠딩에 점수를 획득해야 배터리도 없어지는 거죠.
67kg 그레코 로만형 고등부 준결승전 마산가포고등학교 이대훈, 두루고등학교 박상현, 아주 두 선수가 멋지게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점수가 나지 않고 있네요. 1대0으로 1회전 경기 12초가 남았습니다. 김준규도 상현이 형 화이팅, 서지민, 이대훈 화이팅, 박경, 한우진 선수는 여기 없어요. 저쪽에서.
다음 경기 박비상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자신감을 얻은 박상현 선수, 많은 응원단들이 자신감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재용, 김준규, 많은 응원단들이 내 안경 응원을 하고 있는 청코너 두루고등학교 박상현. 자, 팔걸기를 시작하고 있는 이대훈 마산 가포고등학교. 자, 업어넘기기를 시도하고 있지만은 지금은 노포인트죠.
예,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결승 경기는 약 10분간 휴식 후 경기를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상현 선수가 기술을 쓰다가 어드밴티지를 얻었죠.
결승 경기는 장내 정회 후 약 10분간 휴식 후 경기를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착오 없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대훈 화이팅이라고 크게 외쳐달라고 코로키님이 말씀 영원 전해드리랍니다. 이대훈 화이팅이라고 외쳐달라고 저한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대훈 화이팅, 두루고등학교 박상현 화이팅. 대한민국 레슬링 선수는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두 선수들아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두 선수가 대표 선발전에도 이렇게 두 선수가 싸웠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마수, 서로가 마수가 많아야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가 있죠. 라이벌이 많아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나 혼자 앞장서면 내 실력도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라이벌이 많아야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주호 상현이 형 화이팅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분 남은 시간에 4대1로 앞서가고 있는 박상현. 아, 이대훈 선수는 잡아야죠. 마산하면 안아던지기가 가장 유명하지 않습니까? 안아던지기 기술은 경남이 가장 잘 쓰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대훈 선수는 3점을 이기기 위해서는 과감하게 잡고 큰 기술을 써야죠. 잘 잡고 있는 박상현이 그렇습니다. 머리도 아주 좋네요. 상대를 잡았다가 배로 톡 치니까 상대가 떨어지죠. 아주 뒤로 물러서면 안 됩니다. 박상현 선수 뒤로 물러서면 안 되죠. 그렇습니다. 내가 약한 모습을 보이면 상대는 강해지기 때문에 절대 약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이대훈 선수는 과감하게 잡아야죠. 끝났죠. 4대1로 두루고등학교 박상현 선수가 67kg 그레코 로만형 고등부 경기에서는 결승전에 진출하겠습니다.